예, 계속해서 근황 토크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구죠? 어, 지금 이 시간은? 예, 사진 한번 띄워볼까요?
네.
놀라실 텐데 사진 띄우면은. 사진을 띄워보겠습니다.
웬만, 파워캠프 어떤 사람 웬만한 사람 알 거예요.
와, 그렇죠. 무대에 많이 쓰셨고, 예, 목소리 하면 뭐, 예, 음악 뭐, 못하는 게 없어요.
네. 누굴까요?
예, 우와, 이야.
대표 캐릭터. 으아. <laughs>
예.
불안하게 만드, 불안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좋아요. 사진 너무 좋아. 어.
마이크 가까이 대고.
아, 알겠습니다.
예. 어, 그래요. 그, 그 만났으니까 또 우리가 퀴즈 드려야죠. 어, 예.
아,
우리 퀴즈 맞히면 어떻게 되죠?
준비한 시간 있습니다. 퀴즈 시간인데, 맞추시면 상품이 나가요.
네, 네. 진짜요?
네. 상품은 뭐냐면, 스타벅스 케이크와 아메리카노 한 잔.
어떤, 네. 아, 이야.
예.
근데 맞추셔야 돼요.
뭐, 까짓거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너 자신감.
와, 예.
제가 뭐 이런 거 상품 걸려있는 거는 또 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그럼 아까 그,
네.
아, 예.
네, 자신 있습니다.
예.
네.
아, 아까, 아까 그걸로 하죠.
네, 그러면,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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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만대장경. 네, 가겠습니다. 자, 팔만대장경은 외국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만든 것인데, 자, 어느 나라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만들었을까요?
네, 그렇죠.
자, 보, 보기를, 어, 아세요?
아하.
와.
아니, 좀 난이도 어- 더 어려운 거 없어요?
어, 진심이에요?
어?
아, 뭐 이런 거쯤이야.
아, 한번 해봐, 해봐요, 해봐. 해봐, 해봐, 몰라.
자, 그러면 첫 번, 이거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일 번 중국, 이 번 일본, 삼 번 몽골, 사 번 영국.
네.
예. 자,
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인도라고 생각, 아니, 일본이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네, 하지만 일본이 아니라 중국이라는 거.
예.
이렇게 중국이라고 하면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렇게 또 빅재미 드리면서, 네, 제가 또 이렇게 퀴즈를 또 이제 또 실패를 하는 거를 또 보여드려야 방송에, 방송에
몇, 몇 번이에요, 몇 번?
형, 형, 근데 몇 번이에요, 몇 번?
재미가 있지 않을까. 제 정답은 이제, 어, 삼 번 몽골입니다.
그, 몇, 몇 번? 어! 맞췄네?
인정, 인정.
예. 아무튼 그, 예, 맞춰서 축하드리고, 어,
네, 감사합니다.
음,
음, 그래요. 그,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어, 근황을 물으려고 전화드렸어요. 요즘에 어떻게 어, 살고 계신지, 뭐 특별한 일은 있으신지, 코로나 시대에,
아, 요즘 이제, 어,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이제 하던 이제 엠씨 연곰이라는 직업을 내려놓고,
어,
음,
아, 작년 시월에 뮤지컬을 제가 이제 도전을 했었는데,
요,
오,
그 도전이 제, 저한테 좀 제 안에 스파크가 또 새롭게 이제 또 타올라서 그 연기 쪽으로 지금 좀 공부를
음,
오,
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
그래요. 그 연기 쪽 준비하시면서 때론 새로운 스파크라고 그랬는데, 뭐, 이렇게 느낌이나 또 뭐 구체적인 어, 사건, 뭐 아니면 구체적인 어떤 뭐
네네.
어려움들이나.
스토리 이런 것들이 있었나요?
어, 굉장히 어렵죠. 왜냐면 학원비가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네, 뭐 거의 한 오십만 원 돈 가까이 나가거든요.
와. 에?
그래서 뭐 감사하게도 또 일을 하면서 또 채워지기도 있- 채워지고 있고, 뭐 이제 또 생활을 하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어서, 네, 감사하게도.
음, 음, 음. 어, 예.
근데 이제 뭐 여건상 이제 뭐 안 좋으면은 뭐 쉴 수도 있고요.
음,
뭐 그런 것들이 좀 어렵죠. 그 원래 하던 일이 없- 있었는데 그게 또 없어, 없어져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네,
예, 아유, 그렇군요. 일단은, 어, 어, 도전하시는 거에 대해서 응원드리고, 어, 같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또 여쭤볼 게, 어, 우리가 코로나 시대가 뭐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째 이러고 가고 있는데, 어, 예, 이 코로나 때문에 <laughs> 버스가 와요.
네. 아, 버스 왔는데.
<laughs> 예, 놓치세요.
아, 버스가 왔다.
예, 예, 이 코로나 때문에, 아, 좀 겪었던 어려움, 심리적인, 정서적인, 뭐, 아니면 육체적인 어려움들이 있으면 좀 같이 나눠주시죠.
아, 이게, 네, 말씀하세요. 네. 어, 이게 사람을 만나고 이제 즐겁게 웃으면서 노- 사는 게 제가 이제 원하는 삶인데, 물론 또 사람은 또 이제 반면으로 또 바로 반대로 정말 딱 반대로 사람을 회피하기도 해요.
예.
근데 이제 사람 만나서 노는 게 정말 행복한데, 사실 뭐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도 되게 마음이 아프고요, 일단은.
음.
뭐 오늘 이제 교회에서 뭐 이렇게 나눔을 하면서 이제 누군가 그랬는데 이제 입가에 미소를 보고 싶다고 했는데 정말 거, 그 이제 말에 되게 굉장한 공감을 했어요.
어,
음,
네, 헤드뱅잉을 했고, 어, 네, 그래요.
어, 그래요.
음.
저, 제가 알기로는 요번에 그, 어, 약간이지만 씨에프도 찍었던 것 같아요. 그쵸?
오,
어,
네, 씨에프를 찍었죠. 네, 씨에프를, 네.
예. 그, 그거에 대한 얘기 좀 해주세요.
이야,
예.
아, 네, 그, 어, 이제 유월 달에 이제 사실 연기를 이제 연기학원 다녀야겠다라고 시작을 했는데, 또 운이 좋게도 이제 다닌 지 한 달도 안 돼서 이제 좀
음,
오,
이렇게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와, 음,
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또 운 좋게 또 오디션이 또 합격을 해가지고,
와.
씨에프?
이제 씨에프를 촬영을 했죠.
기아자동.
어, 기아자동차?
근데 기아자동차 카니발, 네.
어, 오, 오, 잘 어울려요, 형.
그래서 뭐 이제 거기서 이제 뭐 하나 하고,
오,
이제 드라마 오디션이 있었는데 사실 그 이제 광화문에서 어떤 사람들끼리 또 이렇게 운동을 또 파이팅 있게 했잖아요.
음,
네.
이제 그런 이제 사건 사고들 때문에 코로나 확진 때문에 사실 그 모든 오디션들이 연기가 됐어요.
음,
그래서 마음이 아프게 좀 이렇게
아이고, 예.
음,
아, 그러면, 아, 이게 코로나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또, 어, 여러 가지 도전을 하고 계신데, 만약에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포스트 코로나를 생각하면서 어, 만약에 모든 것이 다 주어진다면 어떤 도전을 하고 싶다.
후손,
또 어떤 소망을 좀 이뤄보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이 있나요?
어, 저는 여행을 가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어,
음,
정말 가고 싶어요.
음,
예.
왜냐면은 저번에 이제 미국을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음,
음.
사실 좀 이제 힘들게 돌아왔어요. 몸이 상태가 안 좋아져서.
아이고, 음,
네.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준비해서 새롭게 또 가보고 싶네요. 그리고 뭐 미국뿐만 아니라 좀 다른 나라도 갔다 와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저도 좀 데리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안 됩니다.
저는요.
<laughs> 됩니다.
예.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형제자매들한테 부탁할 우리 인수 형제의 기도의 제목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지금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허리가 조금 안 좋아요.
아,
음,
그래서 그거 지금 제가 버스를 타가지고 되게 조심스럽게 말을 하고 있는데 잘 들리겠죠?
예, 잘 들리고 있습니다.
네, 또 허리가 너무 안 좋은데 허리 치료를 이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일 이제 허리 치료를 받는데 어, 허리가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고, 빨리 또 좋은 오디션으로 또 합격 소식이 들려서 또 드라마나 영화나 씨에프나 잘 참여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저희 엄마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음, 음. 몇 년 전에 수술하셨던 거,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어, 인수 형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어, 모든 것이 회복되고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오기를 네, 바랍니다.
네. 네.
저는 인수 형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저는 사실 뭐 자주 보지는 못하잖아요. 근데 이제 가끔 볼 때마다 형이 막 그런 스킬들이나 막 끼들이 자꾸 늘어난 걸 항상 봤었거든요.
네네. 어, 그런 그래.
훈련하고 연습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이 형은 진짜 발전하는 사람이구나 보면서 연예인으로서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아, 예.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이거는 뭐,
<laughs> 예.
아이마우.
<laughs> 비, 비스트롱.
<laughs> 충분했잖아요. <laughs> 아, 형 진짜 응원입니다.
예, 예, 예.
장난이고, 형 진짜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인수 형제, 예, 아웃 해주세요. 아, 이거 우리 비스트롱 해드릴게요.
I'm out.
예, 비스트롱.
Be strong.
와, 좋습니다. 예,
형 이따 배그해요.
와, 네, 감사합니다.
와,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이렇게 그 형제자매들을, 오늘 형제들만 했네요. 예, 형제들 만나면서, 에, 이렇게 만나면 응원하면서 또 어떤 느낌이 있어요?
네.
아, 일단 재밌네요. 그리고 좀 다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서로 이렇게 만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되게 좋았는데 또 이렇게 온라인 이제 전화 대상으로 만나니까 또 좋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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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두 분 다, 오늘 만났던 두 분 다 공통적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 해요.
그러게요. 어, 근데 저도 사실 요즘에 여행 가고 싶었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 아, 선교 여행을 준비하는 걸로, 어, 아, 캠핑 한번 다 같이 가면 좋겠어요.
네. 캠핑 한번 다 같이 가면 좋겠다.
캠핑 가고 또 조금 더 풀리면은, 어, 우리가 선교 여행을 뭐 동남아로 가던 아니면 소아시아 지역, 터키, 그리스, 네, 가보는 걸로.
음, 네.
마지막 인사해 주시죠. 네.
아, 네. 너무 반가웠던 시간이었고, 네, 다음에도 또 기대가 되네요.
음. 예. 다음에 또 전화하면은, 어, 잘 받아주시고 서로를 응원하고 또 서로를 기대하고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혹시 내가 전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그, 카톡 해주세요.
예. 예, 예, be strong 하시고요. 다음 주까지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예, be strong.
비스트로!
와.